그럼 내가 뒤, 뒷각 잡을게, 그냥.
야, 저만 판다 탄다.
Watch out!
저 바다에 빠졌디. 어, 둘 다 기절이다.
어, 뭐야, 다컷이야?
아, 하나는 소생? 어, 둘 다 확킬. 끝났다.
이거 원래.
여기 마실 거야. 바로 발소리.
야, 개피, 개피, 오른쪽. 두 마리. 아, 아,
와, 네 명 컷. <laughs> 시봉방. 흐! 아, 저거 뭐야? 아, 됐다. 여기 뭐 하나 봤는데, 나?
Watch out! Help!
아, 씨. 야, 이기다.
앞을 조심해요.
아니.
저 총알이 없어가지고.
아, 뺐어, 저 새끼. 아, 집에도 있다.
왼쪽에 난 있다.
아, 이 새끼만 잡아줘, 이 새끼.
그래요.
이쪽이에요.
오른쪽. 내 정면, 그리고 이 층 집에서 빼는 건 알아서 잡으면 되고.
이 새끼 붕대 빤다, 나무 뒤에서.
이제 일 번님인가?
와, 이걸 줘.
아, 총알이 없는데.
아씨. 나이스.
아씨.
너 딴 애한테 맞았다. 와, 우리 옆에도 있는데?
아.
내가 뒤로 뺄게, 천천히.
아, 이거 잡아야 되는데.
지붕도 안
아.
제가 차 타고 가서 다 살릴게요.
맞고.
터치 씹혔다. 잡았다.
저 뺄게요.
나이스. 형 그냥 싸우다 죽거나 빼거나 하나 해.
다 커진가?
그 어중간하게 그 자리에서 버팅기고는 살진 못한다.
Enemies ahead!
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도우스가 진짜 이것저것 나와. 이길 수 있다.
끝, 끝, 끝.
예. 달려, 이. 몬스터 달려, 이.
앞에서 기절. <clears throat> 담장.
밖에 하나 뛴다.
어, 담장 쪽에.
바람 타고 튄다. 바람 타고 뛴다. 뒷개피.
잡았어, 잡았어.
아, 아. 아니, 좀 자리 바꿔서 뛰어주던가. 연막 안에. 연막 대감사. 아니, 근데 타고 째는 새끼 개피였는데?
바람 잡았어. <clears throat>
아, 그래? 왜? 잠깐.
와, 씨. 다 잡은 것 같은데?
응? 회복하는 새끼는?
끝났다. 와. 건물 안에 애들 있다, 다. 두 마리. 나 오늘 품 미쳤는데? 아씨, 가게 안.
지붕 하나.
나 살릴게, 일단.
응. 아, 씨. 집 뒤에. 지붕 하나, 집 뒤에 하나. 둘이야.
아, 뒤치. 아, 제발.
어.
나이스, 지붕 라스트. 지붕, 지붕, 지붕. 떨어졌다, 뒤로. 나이스. 뭐야?
발, 아, 있어, 있어.
응? 아닌데? 발소리가? 일 층, 일 층인데?
아, 됐다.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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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
어.
아, 사, 저 자리. 오, 저기 둘이 있다.
Watch out!
어, 총알 많아?
씨, 확킬 안 돼요. 내가 위에까지, 여기, 여기까지만 갈게. 확킬 나고. 하하, 아프지, 에이케이. 오, 뭐야? 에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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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뭐, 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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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발소리, 잠깐만. 야, 씨.
어,
에! 안녕하세요. 형님. 형님, 어? 어?
어, 어, 또 쏘는데? 아,
형님? 와, 계단 개피인데. 아이씨.
아, 판다 있다.
어, 버기, 버기. 옆에 낙하산 소리가 뭐가 더 들리는데? 야, 잠깐만, 뭐가 더 들리는 것 같지, 왜? 아, 잠깐만, 야, 이 개, 야, 이 씨, 야! 같이 탈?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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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야, 뒤져. 잡아, 잡아, 잡아. 얘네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얘도 없어.
<laughs>
칼이나 먹어라.
아!
<laughs> 내꺼.
아!
<laughs>
아, 예, 갑시다, 갑시다. 아, 예. 존나?
아씨, 나 잡았어. 아, 먼저 잡고 가, 일단.
아, 반갑.
어.
아, 장승?
보고, 보고 있었던데. 와, 씨.
뭐야, 뭐야.
아.
아, 아.
기본치 데스네. 아, 씨발. 아, 씨발.
안 돼. 뭐, 딴 데서 쏘네? 어, 뺀다, 이제.
와, 왜 졸로 가?
어, 딴 데서 쏘야 돼.
아, 씨. 어, 땅에 쏘더라. 아, 씨. 죽었나? 못, 아, 못 잡았잖아. 아, 씨. 살려야 되는데. 다음 작전. 차로 치기.
바로, 아,
이름하여 차치기. 죽었는데? 왜, 레드 존 맞았니?
<laughs> 킬딸. 아, 레드.
레드 존 맞은 것 같은데?
바람 타고 온다, 앞에.
안녕하세요. 야!
나이스. 어, 지붕이 있다.
어. 씨발. 우와!
뭐야?
아, 진짜, 이 개, 진짜, 이 개, 짝, 짝, 쌍놈 새끼들, 씨. 어떻게 해야 되지? 붙어야 되나?
아, 구상, 이제 살, 살리고 있을 텐데.
아, 씨.
아, 나이스. 술탄. <clears throat> 연막이구나.
와!
와, 나이스. 와. 빨리, 빨리.
Please recall me. I'm recalling a teammate.
뭐야, 보, 보신.
Thanks.